또 아멘도 안 하고, 예, 볼륨을 조금만 낮춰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아, 아, 조금만 더 낮춰주세요. 예, 예. 하나, 둘, 아. 잘 들리십니까? 예, 됐습니다. 예, 예. 어, 오늘 오전에 에, 예배를 끝내고 밖에서 인사를 하는데 어떤 한 칠십 전후 되신 권사님 같아요. 부부가 함께 교회를 오셨다가 나가시면서 어, 저에게 이런 말을 하셔요. 목사님, 제가 서울에 큰 교회, 이름을 못 대겠어요? 큰 교회에 다니는 사람인데 코로나가 무서워서 주님의 교회에 왔습니다. 에, 그, 그 교회는 코로나가 막 들어오는 모양이에요. 주님의 교회는 못 들어오는 줄 알고 계시는 것 같아요. 예. 여러분들 안심하시길 바랍니다. 예. 예수님이 몇 살에 돌아가셨어요? 서른세 살에 돌아가셨어요. 서른세 살 넘으신 분들은 참 오래 사신 거예요. 왜 다 웃음으로 때우려고 합니까? 예. 삼십삼 년을 넘게 사셨으면 그냥 오래 사신 거예요. 덤으로 산다 생각하시고, 할렐루야, 세상을 좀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코로나가 무서워요? 마귀가 무서워요? 솔직하게 뭐가 무서워요? 마귀가 무섭잖아요. 백 배, 천 배도 무섭잖아요. 그런데 마귀하고 싸우겠다고 하면서 코로나하고는 못 싸우겠다네요. 코로나 다 도망가 버려요. 마귀는 대적하고 싸우겠다고 하면서. 얼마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짓말을 많이 하느냐 하면, 마귀들과 싸울지라. 주님께서 뭐라고 하셨어요? 거짓말이야. 그러지 않겠냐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 우리가 찬양할 때 그 찬양이 진실한 찬양이 되고 능력 있는 찬양이 될 수 있도록 신앙생활에 당당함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에 집중하시고 말씀에 저와 여러분들에게 은혜가 되셔서 한 주간 세상을 살아가는데 넉넉한 승리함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오전에 하나만 더 간증을 하고 넘어갈게. 어, 연준이가 위에서 방송에서 이렇게 어, 뭐예요 이게? 프로젝터 하지 않습니까? 하는데 내가 오늘 내가 예훈이를 올려보내겠다 했어요. 왜? 독감 걸린 사람 다 저 위로 올라가라 했잖아요. 그래서 내가 우리 어, 황 집사님한테 내일은 연준이 밑에 와서 예배 드리라고 하십시오. 예훈이 올려보내겠습니다. 어, 목사들은 죽어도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올려 보내겠다고 하니까 우리 황 집사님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남의 아들 얘기하듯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괜찮다니까. 연주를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괜찮아야 됩니다. 어, 일 번 문제. 유다의 아들 엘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했던 이유가 무엇인가? 유다의 아들 엘이, 첫째 아들이 첫째 아들이 엘, 둘째 아들이 오난, 셋째 아들이 셀라. 그런데 이 엘이 누구와 결혼했어요? 다말과 결혼했어요. 그런데 오늘 이 첫째 아들 엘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했던 이유가 무엇일까? 왜 악했을까? 이유가 뭘 것 같아요? 여기 답은 어려워요. 왜냐하면 잘 모르실 것 같아요. 제가 대신 답을 말씀드릴게요. 오늘 이 엘이 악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뭔가 하면은, 예, 지금 마이크 상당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가만 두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 우리 김영태 집사님 이 교회 이런 뭐 앰프 또 뭐 전기 전부 다 만지고 다 손보고 하시는데 김 집사님이 감당 못하는 게 있어서 가지고 김 집사님보다 한 수 위 사촌 동생을 아마 모셔놓은 것 같아요. 지금 위에서 지금 다 만지고 계신데 마이크가 제가 듣기에 너무 좋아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부탁드리는데 앰프 저 어, 믹서기 제발 좀 뭐 좀 안다고 해서 함부로 만지지 마시길 바랍니다. 가만, 아니, 권사님 안 하셔도 돼요. 뭐, 예, 예, 예. 제발 좀 올라서 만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뭐 좀 안다고 좀 만져놓게 되니까 다 틀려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꼭 만지시려면 저한테 허락을 받고 제 입회 하에서 만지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내가 다음에 조정해서 원위치 시킬 텐데 원위치 못 시키는 거예요. 왜? 어디서 만진지를 알아야지. 너무 복잡하니까. 그러니까 부탁드리는데 가만 두시면 참 좋겠어요.
왜 유다가 악했는가? 그 이유가 뭔가 하면은, 아, 죄송합니다. 엘이 왜 악했는가? 그 이유는 유다가 잘못된 결혼을 했기 때문에. 아버지가, 이 세 사람의 아버지가 누구예요? 유다인데, 유다가, 유다가 아니고 유다. 유다가 잘못된 결혼을 한 거예요. 누구와 결혼했어요? 수아라고 하는 사람과 결혼하게 되는데, 이 수아가 어디 사람이라고요? 가나안 사람이라. 이 말은 이방 사람이라 그 말입니다. 가나안 일곱 족속들과 함께 섞여 사는 이 수아라고 하는 여인과 유다가 결혼해버리고 말았다 그 얘기. 그러니 거기에서 태어난 아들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성장하지 못하고 세상 풍속을 따라서 자랄 수밖에 없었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 오늘 이들은 율법적으로 말하면 이스라엘 사람이 아닌 겁니다. 왜? 이유가 뭐예요? 엄마가 이방 여인이기 때문에. 아버지가 이방 사람이면은 엄마가 유대인이면 유대인입니다. 그런데 엄마가 이방 사람이고 아버지가 유대인이면 그 태어난 자식들은 유대인이 아닙니다. 이방인입니다. 왜? 자녀 교육은 누가 시키기 때문에? 엄마가 시키기 때문에. 그 어머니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러니 오늘 친한 우리 어머니들 잘 좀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자녀를 어떻게 양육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그 자녀가 앞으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자녀가 될 수도 있고 하나님을 떠나는 자녀가 될 수도 있다 그 얘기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 자녀를 위해서 눈물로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 사명이 있지 않겠느냐 그 얘기입니다. 코로나가 지금 중요한 게 아니라, 무서운 게 아니라 내 자녀가 하나님을 떠나고 세상으로 나가고 주님 없는 자와 같이 살다가 망하는 것을 두려워하고 이걸 걱정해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이 수아 밑에서 뭘 배웠겠어요? 그러니까 엘이 악하니까 하나님이 그를 죽여버리고 말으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어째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애굽으로 이주시킬 수밖에 없었는지를 배울 수가 있어요. 왜? 그냥 두면 가나안 일곱 족속과 함께 멸망당할 것이 뻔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칠십 명의 식구들을 전부 다 고센 땅으로 이주시킵니다. 구별된 땅으로 이주시켜 여기서 살게 합니다. 이유가 뭘까요? 이 가나안 땅에 살게 되면은 이런 족속과 섞여 살면서 가나안 일곱 족속이 멸망할 때 이들도 함께 멸망할 것을 너무나 하나님이 잘 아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하나님 백성을 너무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너희를 함께 죽일 수가 없다. 따라서 그는 이들을 이 고센 땅으로 이주시켜서 하나님이 특별자치구역을 만들어 버리시고 여기에서 몇 년 동안 살게 만듭니까? 사백삼십 년 동안을 살게 만듭니다. 왜? 이 가나안 땅의 죄악이 관영하여 하나님이 심판할 때까지 하나님이 구별된 땅에 살게 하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이 일을 이루시기 위해 요셉이라고 하는 야곱의 몇째 아들이에요? 열한 번째 아들을 몇 년 전에 애굽으로 먼저 보내놨을까요? 몇 년 전에? 큰 소리로 욕하지 말고요. 십오 년 전에 애굽으로 먼저 이주시켜 데려다 놔요. 그리고 뭐가 되게 만드는가 하면은 총리가 되게 만드는 거예요. 애굽으로 갈 때 요셉의 나이가 몇 살인지 아세요? 십칠 세. 어떻게 아셨을까? 십칠 세에 애굽으로 내려가서 몇 살에 총리가 되어요? 몇 살에? 큰 소리로 삼십 세. 제가 계산을 잘못했네요. 삼십 세. 그러니까 몇 살에 하나님이 요셉을 애굽으로 이주시켰을까요? 몇 살에? 아니, 몇 년 전에? 몇 년 전에? 그럴 줄 알았어요. 다 낚였어요. 자, 십삼 년 있다가 애굽의 총리가 됩니다. 그런데 애굽의 흉년이 몇 년 동안 들었어요? 칠 년 동안. 그럼 더한 몇 년이에요? 이십 년. 흉년이 몇 년 있다가 야곱이 내려갔을까요? 이 년 만에, 칠 년에 이 년 만에 내려간 거예요. 미리 내려갔어요. 그러니까 몇 년 만에? 이십이 년. 이십이 년 전에 하나님께서 이미 요셉을 먼저 그곳으로 보내어서 이 야곱이 이곳으로 내려와 살 수 있는 모든 걸 전부 다 준비해 놓고, 그리고 당신의 백성을 이 애굽으로 인도하셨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 이것을 두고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 하나님의 섭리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 요셉이 이십이 년 전에 여기에 와 있다가 이십이 년 후에 아버지가 이쪽으로 올 줄 알았어요, 몰랐어요? 전혀 몰랐어요. 야곱은, 어, 요셉은 아무것도 몰랐어요. 야곱은 더더욱 몰랐어요. 자기 아들이 살아서 여기서 총리가 되실 줄은 생각도 못하는 거예요. 살아있는 것도 생각 못하는데 애굽의 총리가 되었다, 이건 뭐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 모든 것들을 전부 다 계획하시고 설계하시고 섭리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더라, 그 얘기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세상에서 뽑아서 교회로 옮겨 놓으셨거든 감사하게 생각하시고, 하나님이 내가 저 세상에 있으면은 내가 죄악 가운데 빠져 망할 수밖에 없고 지옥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이 야곱의 족속을 고센 땅으로 이주시킨 같이 교회로 이주시켜 놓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과 죽지 않고 살게 하셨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할렐루야, 할렐루야. 따라서 오늘 주님의 교회 사랑하는 성도님들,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옮겨 놓으셨거든 다시 가나안 땅으로 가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오만선 집사님은 아멘 하고 아멘. 아, 대단합니다. 이거 보통 일이 아닙니다. 예. 근데 아멘도 꼭 할 때 해요. 야, 이게 신기한 거예요. 그러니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좋으냐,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기가 바로 고센 땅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살다가 이제 세상이 죄가 관영하여 하나님이 세상을 심판할 때가 되면은 마지막 날에 세상을 뭘로 심판한다고요? 불로 심판한다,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세상을 심판할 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가나안 땅으로, 영적인 가나안 땅 천국으로 인도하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세상 마지막 날에는 제삼 차 전쟁이 일어나게 되면은 그때는 생화학 무기로 세계가 망하게 됩니다. 특히나 생물학전이 시작되게 되면은 이 보라동에 세균 한 덩어리만 갖다 터뜨려 놓게 되면은 여기 있는 사람은 숨을 못 쉽니다. 하품 하지 마요. 숨을 못 쉰다니까 하품하고 있어. 숨을 한 모금만 쉬면은 이것이 내 속에 들어가 내 내장을 다 녹여버리고 맙니다. 그러면 다 죽어버리는 거예요. 끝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코로나 이게 문제가 아닙니다. 근데 여러분들 교회 올라오겠어요? 올라와 안 올라와요? 솔직하게. 에? 올라와요? 근데 권사님이 고개 옆으로 들어요? 아멘을 제일 크게 하면서? 올라올까 안 올라올까요? 예, 여러분들 잘 들어보세요. 집에 있어도 숨을 못 쉬고 교회 올라와도 숨을 못 쉬어요. 그럼 이왕이면 어디서 죽어야겠어요? 믿는 사람이 어디서 죽어야겠어요? 그런데 문제는 뭔가 하면은 한 모금이라도 더 마시고 죽으려고 집에 있는 거예요. 교회 올라오면 한 모금 덜 마시고 죽잖아요. 오다가 죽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집에서 문 닫아놓고 한 모금 더 마시고 죽으려고. 우리는 그럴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한 모금 더 마시고 죽거나 한 모금 덜 마시고 죽거나 죽는 건 거기서 거기. 오 분 먼저 죽으면 못하고 오 분 나중에 죽으면 뭐합니까? 이왕이면 믿는 사람으로서 당당하게, 물론 이렇게 해서 아멘 해도 여러분들은 뭐 안 올 줄 알아요. 그렇지만 한번 생각해 보시라 그 얘기입니다. 믿는 사람으로서 신앙의 지조는 지키고 믿음의 담대함을 가지시고 그리고 하나님을 예배하다가 주님 앞에 가게 되면은 얼마나 뜨뜻하겠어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크게 아멘 해. 오늘 왜 안 나온 거예요? 숨 못 쉴까봐. 열심히 좀 나와봐. 따라서 수아라고 하는 한 여인이 잘못 들어오게 되니까 한 집안이 절단나더라 그 얘기입니다. 두 번째로 계대 결혼법이란 어떤 것인가? 이 이스라엘 민족들은 첫째, 둘째, 셋째, 넷째가 있고 하면은 첫째가 결혼해서 아들을 낳지 못하고 죽게 되면은 둘째가 이 형수님과 결혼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내를 삼아야 돼요. 그리고 여기에서 아들을 낳게 되면 이 아들은 형의 가문을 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가문을 잇게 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게 여겼는지, 혈통을 얼마나 중요하게 여겼는지 모릅니다. 따라서 오늘 이 계대 결혼법을 통해서 동생 오난이 들어갔는데 오난도 결국은 하나님 앞에 징계를 받아 죽게 되더라. 그래서 셋째 아들 셀라를 다시 남편으로 줘야 되는데 셀라도 죽을까 싶어서 셀라 주기를 유다가 거부해버리고 말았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때 오늘 다말이 창녀와 같이 변장을 하고 길에 있다가 누굴 유혹해요? 시아버지 유다를 유혹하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서 두 명의 쌍둥이를 낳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자, 이 말씀을 통해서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는가 하면은 이 당시에 죄악이 얼마나 관영했는지를 우리가 한번 짐작해 볼 수 있다, 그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인가? 다말도 이것이 죄인 줄은 알았을 거예요. 어느 정도는 알았을 거예요. 하지만 근친 상간의 죄를 통해서 자녀를 낳는 것이 죄를 짓는 것보다도 더 낫다고 판단을 하는 거예요. 혈통을 잇는 것이, 계대를 이어나가는 것이 죄를 짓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다, 그 얘기입니다. 유다 또한 마찬가지로 길거리에 창녀가 있을 때 그를 취하였다는 것은 이 야곱 가문에도 죄악이 이미 깊숙하게 침투해 들어와 있다, 그 얘기인 거란 말이에요. 따라서 오늘 유다나 다말이나 전부 다 죄의식을 갖지 못하고 그리고 자기의 좋은 대로 생각을 하고 행동해버리고 말았다. 오늘 교회 안 올라오신 분들, 자, 내가 지금 오늘 주일날 교회 안 올라온 거에 대해서 죄의식을 느낄까 못 느낄까요? 느껴 못 느껴요? 대답도 왜 안 하셔요? 예, 느껴요. 못 느끼면 그건 사람이 아니죠. 느껴요. 느끼는데 이 죄의식을 느끼는 것보다는 집에 있는 것이 낫다고 판단을 하는 거예요. 사는 것이 낫다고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에 있는다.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들은 돌아가시면은 코로나가 걸려야 돼, 안 걸려야 돼? 예? 안 걸려야죠. 봐라, 예배 드려도 안 걸리지 않느냐?
그렇게 광고하시라 그 얘기입니다. 여러분 중에 한 명이 걸리게 되면은 오늘 주님의 교회는 전부 다 욕먹게 생겼습니다. 그 봐라, 그 봐. 내가 안 가기를 얼마나 잘했느냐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를 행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든지 간에 세상과 싸워 이기시고 마귀와 싸워 이기시고 여호와 니시 승리의 깃발들을 꽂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오늘 본장의 중심 내용이 무엇인가? 베레스의 출생 비밀을 밝혀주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삼십팔 장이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베레스가 누구인가? 예수님의 족보에 올라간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런 그가 어떤 사람인가? 인간적으로는 도저히 예수님의 족보에 올라가면 안 될 사람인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상황 속에서 태어난 아이가 바로 이 베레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베레스를 예수님의 족보에 올라가게 만드셨어요. 그러면 이 베레스가 누구인가? 오늘 나, 내가 베레스다 그 말이에요. 나는 도저히 하나님의 자녀가 될 자격이 없는 사람. 사도 바울처럼 나는 죄인 중에 괴수라 해도 조금도 함의할 일이 없는 사람. 이런 추하고 더러운 저와 여러분들, 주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의 반열에 올려놓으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만드시고 감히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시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에 인도하셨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오늘 이런 베레스가 왜 예수님의 족보에 올라갔을까? 부정하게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알고 보니까 이 베레스가 바로 나더라. 이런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그래서 나온 찬양이 뭔가 하면은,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나를 왜 구속하시는지, 나를 왜 구원하시는지 도무지 알 길이 없는 겁니다. 왜? 내가 그만큼 죄인이다 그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나를 구속하셔서 하나님의 은혜야, 은혜야? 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을 삼으셨어요. 뭘 삼으셨다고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을 삼으셨어요. 하나님의 자녀를 삼으셨어요. 천국의 백성 삼으셨어요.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안다고 하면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 세상에 괴 올라오는데 방해되는 모든 것들 넉넉하게 물리치시고 신앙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분이 저한테 토요일날 전화가 왔어요. 금요일날 전화가 왔어요. 목사님, 이번 주일부터 당분간 교회를 못 나가겠습니다. 왜요? 동생이 교회를 못 나가게 합니다. 못 나가게 할 때는 못 나온다는 거예요. 어떻게? 어떻게? 예, 그렇게 하십시오. 어떻게 방법이 없는 거예요. 지금 이 상황에서 뭐, 뭐라고 하겠어요? 그랬는데 몇 시간 뒤에 다시 전화가 왔어요. 목사님, 주일날 마스크 끼고 가서 예배 드리고 마스크 끼고 식당에서 설거지하면 될까요? 묻더라고요. 그래서 예, 그렇게 하세요. 오지 마라 해요? 한번 마음 먹었으면 그대로 하십시오. 그래야 되겠어요? 예, 올라오세요. 오늘 마스크를 끼고 올라오셨더라. 벗으란 말도 안 했어요. 왜? 얼마나 감사해. 성도님이 성도님. 집사님도 아니고 권사님도 아니고 성도님. 아마 대충 누군지 다 감이 오실 것 같아요. 그냥 앉아있어 보니까 전화는 했는데 그냥 앉아있어 보니까 답답해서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아닌데, 이러면 안 되는데 어떻게 할까 고민 고민하다가 다시 전화가 와서 마스크 끼고 가서 예배 드리고 마스크 끼고 설거지 하겠다 그 말입니다. 왜? 성도님에게는 이런 거룩한 마음이 있는데 왜 집사님에게는 이런 마음이 없는지, 왜 권사님에게는 마음이 없는지, 왜 양심이 점점 더 교회에서 중직을 맡아갈수록 화인 맞아가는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이 화인 맞은 양심을 다시금 기념하시고 다시금 옥토를 만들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은혜가 내 심령 위에 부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심령에 심겨지게 하시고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의 영혼이 다시금 살아날 수 있게 하나님 말씀에 반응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주신 하나님 말씀 붙들게 하시고 이 베레스와 같은 저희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구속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삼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고 원하옵기는 오늘 저희들 믿음으로 담대하게 하옵시고 베레스와 같은 저희들을 구원하고 살리셨은즉 영원한 천국의 소망을 두게 하옵시고 주님과 함께 영생할 소망을 조금도 잃어버리지 않게 하옵시고 이 세상을 믿음으로 당당히 싸워 승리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늘의 능력과 권세가 부어지게 하시고 한 주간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 아버지 하나님 어려운 일들 만나지 않게 하옵시고 주님이 지키시고 인도하시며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